한자로 둘러보는 서울 한 바퀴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매주 일요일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만 이번 시간은 서대문구의 동명과 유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대문구, 네, 이쪽 부분에 있죠. 종로구 왼쪽에 마포 위에 있습니다. 은평구와도 좀 접하고 있죠. 서대문구라는 이름은 우리가 막 쉽게 알 수 있겠습니다만 예전에 서대문이 있었던 지역이다. 서대문을 이제 돈의문이라고 되는데 있었던 지역이다. 지금 서대문이 없지요. 서대문이 있었던 지역이다. 근데 이 서대문이 이제 돈의문이 천구백십오 년에 전차를 깔기 위해서 이제 헐렸다. 헐렸는데 그 터는 계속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천구백사십삼 년부터 칠십오 년까지 돈의문 터가 관할 내에 있었다. 이 사십삼 년이라는 게 이제 서대문구가 만들어졌을 때 그때다. 그런데 실제로 이 터가 지금은 서대문구에 있지 않고 종로구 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동대문구도 마찬가지입니다. 동대문이 있던 자리가 예전에는 동대문이었는데 지금은 종로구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되죠. 네. 자, 서대문구의 행정동을 보니 충현, 천연, 북아현, 신촌, 연희, 홍제, 홍은, 어, 가좌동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이제 또 몇 개의 법정동이 같이 있습니다. 충현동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충현동은 충성충자의 재현이다. 재는 이제 고개를 뜻하죠. 원래 예전 조선시대에는 어, 반송방이라고 했다. 반송방, 반송이 있었다. 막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러다가 일제시대에 이제 천구백십사 년에 죽첨정이라는 일제식 이름으로 바뀐다. 죽첨이라는 사람의 이름이다. 그렇죠. 그러다가 어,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이 되고 이제 충정로로 바뀌었다. 그러다가 막 충정로가 이렇게 좀 나눠지고 어떻게, 어, 분리 통합되고 일부가 이제 중구로 편입되고 나중에 이천팔 년에 북아현 삼동과 충정로를 합쳐서 충현동이 됐다. 그러면 여기에 현이라는 것은 북아현동의 현과 관련된다. 아, 북아현동과 붙어있다. 그렇죠? 그리고 충이라는 것은 충정로와 관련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 몇 개의 이제 관할 법정동이 있죠. 우선 충정로라는 것은 우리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순국열사 충정공 민영환의 시호에서 유래했다. 그렇죠? 그리고 앞에서 이제 죽첨정이라고 했습니다. 일본식 일제시대는 죽첨이라는 것은, 어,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 때 일본 공사였던 죽첨진일랑, 예, 막 일본식으로 읽으면 다케조에라고 하는데, 다케조에, 어, 조라고 있습니다만, 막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것이 죽첨장이, 죽첨정이다. 그리고 법정동 중에 합동이 있다. 합동. 그렇죠. 합동. 이제 한자를 모르면 합동은 이해가 잘 안 되죠. 합이라는 것이 이제 대합 조개, 예, 조개를 뜻한다. 합동. 이것은 이제 서소문 밖에 외어물전, 서울에 예전에 이제 어, 육의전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육의전 안에 어물전이 있었죠. 그런데 일부 어물전들은 이제 육의전이 아닌 밖으로 나와 있었다. 그것이 이쪽에 서소문 밖에 왜 어물전에 있었는데 여기 이제 건어물, 건어물도 팔고 또 조개들을 많이 팔았다. 그래서 조개전, 조개 파는 조개전이 있어서 여기서 합동이라는 것이 생겼다. 이렇게 되죠. 또 미근동, 미근동도 한자를 모르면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런 이제 글자가 되겠습니다. 미자는 여기에 이제 물놀이 미자다. 건이라는 것은 이게 말하자면 미나리를 뜻한다. 미나리, 미나리 밭. 예. 이 미근동이라는 것은 원래 미동이라는 게 있었다. 미동이라는 게 있고 근동이라는 게 있었다. 그렇죠? 자, 근동은 미나리가 많은 이제 그러한 어, 동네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미동이라는 이름은 조금 꼬리 미자는 조금 독특합니다. 그렇죠? 이 미동이라는 것은 예전에 있던 동인데 물이 늘 넘쳐 흘러서 꼬리가 있다. 물이 이렇게 질펀하게 꼬리가 있는 우물이 있었다. 그래서 초리 우물이라고 했다. 초리 우물을 한자로 꼬리 미자를 붙여서 미정이라고 했다. 근데 이 꼬리 미자가 별로 안 좋았는지 몰라도 미를 이렇게 물놀이 미자로 바꾸었다. 그렇죠? 그래서 좀 복잡하게 된 것이다. 어쨌든 미근동에는 근자는 미나리를 뜻하고 합동의 합은 조개를 뜻한다. 조개전과 관련된다. 근데 천연동, 천연동도 이름이 조금 생소합니다만 제게는 하늘 천자에 그러할 연이다. 천년이다. 자연, 막 그런 천년이다. 그렇죠? 영조 십칠 년에 무악재, 무악재로 오가는 관원을 맞이하고 전송하는 행사장으로 사용하던 정자가 있었다. 그 이름이 정자 이름이 천년정이다. 그래서 어, 붙었다. 또 여기에도 관할 법정동이 많습니다. 냉천, 옥천, 영천, 현저동. 그렇죠? 예. 냉천은 막 찬 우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마을에 찬 우물이 있어서 찬 우물골, 그리고 냉정동 또는 냉동이라고 한 데서 냉천동이라는 게 생겼다. 옥천동이다. 옥천동은 과거 이제 옥천암이라는 작은 암자가 있었다. 뭐 이렇게 또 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샘천자가 다 붙습니다. 그리고 영천동 있죠. 영천은 어, 영은 이제 어, 영영자다. 혼령, 영혼할 때. 안산, 예, 무악산이죠. 안산의 정상이, 예, 속칭 악박골이라는 약수터가 있었는데 그것을 일명 다른 이름으로 영천이라고 했다. 그것이 있었던 마을에서 유래했다. 악박골이 뭔지 제가 좀 찾아보려고 했습니다만 찾지를 못했습니다. 어쨌든 뭐 그래서 영천이라는 어, 말하자면 어, 약수터가 있었다. 현저, 예, 저는 이제 낮을 저자예요. 그렇죠? 현저하면 이제 어, 고개 아래 마을이다 이런 뜻이죠. 인왕산과 안산, 예, 무악산이죠. 안산이 이어지는 무악현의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어, 현저동이라고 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제 북아현동. 북아현동은 이제 서대문구에 속하고, 이 북아현동 아래에 이제 아현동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포구다. 그건 이제 어, 다음 시간에 보겠습니다만 북아현동이다.
자, 북쪽 아현, 아현이라는 제 이름이겠죠. 그 아현의 아래쪽, 어, 북쪽이다. 아, 애고개, 애고개 또는 애우개 또는 아이고개라고 부르던 고개가 있었다. 거기에서 유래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다른 설도 있습니다만, 그 마을 남쪽에 보면 이제 만리동 고개가 있죠. 만리현. 그리고 신촌으로 넘어가는 대현, 대현, 이건 이제 큰 고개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근데 어, 그 고개 중간에 있죠. 만리동과 대현 그 사이에 있는 것이 이제 아현동인데, 그것은 고개가 좀 작다. 이 두 개의 고개에 비하면 작다. 그래서 어, 애고개라고 했다. 애고개. 이것은 한자명으로 아현, 아이 아자를 붙여서 아현이라고 한 것이 이렇게 언덕 아자를 붙여서 어, 아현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어, 이것도 좀 복잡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러한 이제 고개가 좀 작은 고개라는 데서 오기도 했는데, 또는 이제 다른 뜻도 있다. 아현동은 어, 마포구에 있습니다. 근데 아현동 북쪽에 이제 북아현동인데, 아현동이라는 이름은 조선시대에는 성 안에서 사람이 죽으면 동쪽으로는 광희문을 빠져나가죠. 시구문을 빠져나가고, 또 이제 서쪽으로 이제 서소문을 통해서 이제 시체를 나가게 했는데, 아이 시체는 이 고개를, 아현 고개를 지나서 묻게 하였다 해서 아이 시체가 넘는 고개라는 뜻으로 아현, 아이, 아자를 써서 아현이라 부르던 것이 동명이 되었다고 한나 정확하지는 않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앞에서 고개가 좀 작은 고개다 해서 아현이다. 그리고 이것은 막 이러한 뜻을 가지고 있다. 둘 중에 하나다. 네. 이제 이 애, 애오개라는 것은 이제 지금 오 호선의 역 이름으로 남아있죠. 이것은 이제 마포구 아현동에 위치하고 있다. 그리고 대현동은 큰 대자 현이다. 그렇죠? 아현동에서 신촌으로 넘어가는데 고개가 좀 큽니다. 그렇죠? 그것이 이제 대현이다. 그래서 대현동이다. 신촌동. 네, 신촌은 뭐 대한민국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어, 유명한 데죠. 어, 뜻은 아주 간단합니다. 새신자 마을촌이다. 조선시대 새터말이다. 네, 새터말이라 부르는 것을 한자로 신촌이다. 글쎄요, 이 시대가 언제인지는 뭐 불명하다. 어느 날부터 이 새터로 불렸다. 이렇게 되겠죠. 법정동은 또 대현, 대신, 신촌, 봉원, 창천동 이렇게 있다. 네, 대신동이라는 것은 이제 대현동의 대자와 신촌동의 신자를 합쳐서 어, 대신동이라고 했다. 봉원동은 이제 봉원사가 있다. 저리 그렇죠. 안산, 거기 어, 무학산 쪽 안산 자락에 보면 봉원사가 있다. 여기에서 봉원동이라는 이름이 유래했다. 아주 유서 깊은 절이다. 그렇죠. 어, 그런데 어, 이 어, <clears throat> 연세대에서 독립문 넘어가는 금화터널 지나기 전에 안산 자락에 있는 것이 봉원도, 봉원사다.
간혹 헷갈릴 수 있죠. 봉원사하고 봉은사하고, 그렇죠. 이 봉은사는 삼성동에 있다. 강남에, 강남에 있는 큰 절. 이것은 어, 어, 조계종, 조계종 소속이고, 이것은 태고종 소속의 어, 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천동, 그렇죠. 어, 안산, 어, 그런 무학산이죠. 안산의 서남쪽에서 시작하여 광흥창으로 흘러 서강으로 들어가는 창천이라는 내, 내가 있다. 여기에서 창천동이라는 어, 그런 이름이 붙었다. 여기가 이제 봉원사, 어, 태고종의 총보산이다. 이제 연희동, 연희, 어, 끌연자다. 그리고 복희자다. 복을 끌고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연세대학교가 있는 자리로 추정되는데 여기에 연희궁이 있었다. 연희궁 터가 있, 연희궁이 있었다. 연희궁 터다. 그것이. 그래서 연희동이라 한다. 연희궁이라는 것은 이제 조선 초기에 이궁이, 이궁이 세 개 있었다. 이궁이라는 것은 어, 별궁이다. 정궁이 아니라, 그렇죠? 아주 제대로 된 뭐 정궁이라 할 수 있는 경복궁이다, 뭐 창덕궁이다, 뭐 이런 것과 달리 조그맣게 어, 어, 나누어져가 떨어져 있는 궁을 별궁, 이궁이라 한다. 한양 도성밖 무학산 아래에 건립한 이궁인데, 그래서 서쪽에 있다 해서 서이궁이라고 부르다가 연희궁으로 부른다. 이 연자는 넘친다는 것이에요. 연, 넘친다. 그래서요, 복이 넘친다고 했을까요? 연희궁으로 하다가 이것이 어, 이렇게 끌연자를 쓴 연희궁으로도 어, 기록되고 있다. 네. 아, 법정동은 같이 연희궁, 연희동이다. 이제 홍제동, 예, 홍제동. 홍제동과 홍은동이 있다. 그러니까 홍제동은 넓을 홍에 건널제다. 네, 이것은 중국 사신이 이제 드나드는 중요한 이제 길목에 있어서 중국 사신과 여행객이 머물렀던 막 그 나라에서 운영하는 여관이라고 할 수 있는 홍제원이라는 것이 있었다. 그래서 홍제동이다. 홍제원. 네. 그 옆에 이제 홍은동이다 하면 홍자는 홍제동의 홍자를 따고, 예, 어, 어, 이쪽에 보면 이제 또 다른 은평구가 있습니다. 그렇죠? 은평구의 은자를 딴 것이다. 그래서 붙여서 어, 홍은동이라 한다. 네. 홍은동은 넓을 홍의 은의 은이다. 홍제동의 홍과 어, 옛 행정면 은평면, 지금은 은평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어, 은자를 따서 어, 홍은동이라고 한다. 이제 남가좌동, 북가좌동이 있습니다. 가좌, 가좌동, 그렇죠? 어, 가좌가 뭐냐는 게 조금 궁금합니다. 가좌. 예, 남정남자, 더할 가자에 도울자인데 이 글자에는 특별한 의미가 없다. 원래 이 지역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그렇죠? 그리고 가재가 많다. 민물 가재, 가재가 많아서 가재가 많은 울타리처럼 산으로 둘러싸여 있다 해서 가재울이라고 했다. 이것은 한자음으로 해서 가좌리로 부르던 것에서 유래해서 가재울의 남쪽에 있는 것이 남가좌동이고, 네.
어, 가재울의 북쪽에 있는 것이 어, 북가좌동이다. 아, 이렇게 되겠죠. 네. 네, 오늘 서대문구의 행정동명과 어, 그 안에 법정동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